자, 이렇게 딱 꼽았습니다. 오, 하얀색이 훨씬 이쁜데요? 무게는 어, 용량은 다 똑같을 거예요. 어야 again 아담스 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원래 리뷰는 아담스 아답터에서 했는데 게임 쪽이다 보니까 아담스 게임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바꿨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할 리뷰는 멀리 물 건너 왔습니다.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자, 바로 브룩사에서 출시된 엑스원 아답터 스노우 화이트 모델이고요. 그리고 스나이퍼 키보드 마우스 컨버터입니다. 오늘 먼저 리뷰할 제품은 엑스원 아답터 스노우 화이트 모델이고요. 기존에 제가 엑스박스 원 패드를 쓰는데 현재 이 녀석은 엘리트 패드죠. 엘리트 패드에 이렇게 물려서 썼습니다. 이전에 한번 리뷰도 한번 했었죠. 자, 부팅이 되었죠. 부팅된 상태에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뭐 똑같이 움직입니다. 이러면은 프로콘 살 이유가 없죠? 진짜 엑스박스 원 패드 하나면은 스위치, 플스포 다 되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스위치, 플레이스테이션, 피씨까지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모델이 이렇게 까만색이잖아요. 까만색이었는데 요게 이렇게 흰색으로 나왔어요. 요 녀석을 브룩 본사에서 물 건너서 보내주셨습니다. 물론 국내판도 있긴 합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밑에 스티커도 있네요. 브룩 스티커 뭐 얼마나 쓸지 모르겠는데. 자, 가고. 자, 요 녀석이 바로 스노우 화이트 모델입니다. 기존 제품하고 차이점은 없어요. 어, 그런데 설명서가 없네요. 설명서는 그냥 단지 이렇게 유저 매뉴얼하고 펌웨어 같은 경우는 큐알코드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얘는 아마 리셋할 수 있는 그 단자일 거예요. 자, 기존에 사용하던 요 녀석을 한번 빼볼게요. 자, 이렇게 빼고요. 자, 얘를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꼽았습니다. 오, 하얀색이 훨씬 이쁜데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엘리트 패드라 이런데 엑스박스 원 화이트 패드 있죠? 거기에 꼽으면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아쉽게도 지금 화이트 패드가 없어서 쓰질 못하는데, 오, 상당히 이뻐요. 자, 지금 기존 제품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무게는 어, 용량은 다 똑같을 거예요. 뒤쪽에 보면 딱히 틀린 점이 없고요. 뒷면을 봐도 딱히 틀린 점이 없고, 뭐 디자인은 다 똑같습니다. 단지 화이트 색상. 그래서 기존에 화이트 패드를 사용하시던 분들은 까만색 말고 흰색을 원했는데 흰색이 없으니까 쓸 수가 없었죠.
그런데 이제 까만색 말고 흰색이 나왔으니까 아직 구입 안 하신 분들은 흰색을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배터리가 작다 보니까 두 개를 구입해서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두 개 사서 이거 쓰다가 얘 배터리 없으면 바꿔 꼽아서 사용하고 그런 분들 많으시던데, 일단 화이트 패드에 잘 어울리는 녀석이 나오다 보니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저는 대만 본사에서 보내주긴 했는데 국내에서 한글 매뉴얼이 동봉된 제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거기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엑스원 매뉴얼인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매뉴얼이 꽤 커요. 엄청 커. 여기 보면은 한글로 잘 등록 방법이랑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전에 얘를 가지고 리뷰를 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요 위에 상단에 뜨니까 이쪽으로 가서 사용 방법은 확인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까지고요. 구매 링크는 하단에 내용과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서 구입 가능하십니다. 이상 아담스게임 캡틴 아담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